네, 안녕하세요. 람지입니다. 오늘은요, 너를 위해라는 탈출맵인데요. 제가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먼저 이거 바꾸고 스토리 탈출맵 너를 위해 제작자 K 만주. 규칙 평화로운 블럭 설치 파괴 치트 시야 짧음 or 중간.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 내 이름은 칭전친. 내 소중한 친구 유솔이가 큰 병에 걸리게 되었다. 그 병은 의학적으로 고치기 매우 힘들다고 한다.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다. 땡땡 약초를 먹는 것이다. 그 약초를 구하는 것은 많이 힘들고 어렵다고 한다. 하지만 난 갈 거다. 친구 유솔이를 위해. 칭전친. 유솔, 내가 널 꼭 살릴게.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긁어보고, 아무것도 없네요. 그럼 가보자. 소문으로는 아조 마을 사람들이 약초에 대해 잘 안다던데. 지하철을 타고 빨리 아조 마을으로 가자. 아하, 좋다. 야! 오, 신기하다. 아조마을이다. 아조마을. 마을 사람들 집을 방문해 땡땡 약초가 어디 있는지 알아보자. 집 1 순서대로 가세요. 1집. 새로 이사온 아줌마네. 안녕하세요. 땡땡 약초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다른 주민에게 물어보렴. 아니네. 싸가지 없는 아저씨네. 저기 땡땡 약초가 어디 있는지는 몰라. 집상 섹션 커플레. 저 계세요? 아, 기분 좋. 당장 나가자. 못생긴 아가씨네. 저기요. 야, 무단침입 꺼져.
늙은 할아버지네. 안녕하세요. 혹시 땡땡 약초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그 약초를 찾는 걸 보니 큰 사정이 있나 보구나. 네, 제 친구가 큰 병에 걸려서 찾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위험한 걸 알면서 그런 걸 보니 참 기특한 아이로구나. 네, 감사합니다. 그 약초는 그라동굴 어딘가에 있다고 들었다. 그라동굴이 어디 있는 거죠? 나도 그건 모른단다. 내 지하서재에 그라동굴이 가는 책이 있을 게다. 그 책에서 그라동굴에 대한 정보를 얻고 가려. 네, 감사합니다. 지하서재로 가자. 지하서재. 여기 있다. 멀지 않는 곳. 그라동굴은 땡땡 마을 서부 쪽에 위치한다. 그라동굴은 많은 약초들이 있다. 하지만 그 약초를 구하기 많이 힘들어서 끈기 있는 사람이 가는 게 좋다고 한다. 멀지 않는 곳에 있어. 서두르자. 이 마을 뒷문으로 가자. 마을 뒷문? 뒷문은 뒷문이 어디지? 뒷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네, 제가 마을 뒷문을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가보죠. Let's go! <laughs> 우악, 뭐지? 신정친. 누구세요? 난 그저 널 도와주려 한다. 길을 따라 앞으로 쭉 가라. 네? 그러면 가라는 대로 가야지. 도와주겠다는데 그러면 아? 내가 손해보는 거잖아? 도와주겠다 할 때 그냥 빨리 도와주고 끝내는 게 좋을걸. 빨리 빨리! 여긴 땡땡마을. 걸어서 2시간이 넘을 텐데? 난 널 도와준 것뿐이다. 동그란 좀비를 물리칠 수 있는 칼 곡괭이 갑옷을 찾아라. 지금 들어가지 마세요. 스토리 꼬임.
뭐지? 땡이 찾았고 여긴 갈 필요도 없네. 여기 상자가. 어디 있을까? 그러던 걸 함께 말 안으로 들어와요. 잠시만, 뭘 찾으라고 했지? 칼이 없어요. 근데 칼이 없거든요. 이게 다 숨겨놨니? 잠시만. 이 길을 따라가 보면, 잠시만요. 지금 들어가지 말라 해서 안 들어간 건데. 그냥 구멍이 나 있길래 들어가 본 건데. 으쌰, 으쌰. 그라동굴 그냥 가볼까요? 칼 없이? 먼 길이 미로처럼. 미로인데. 막혀있지? 여기도 막혀있지? 응? 여기도 막혀있지? 오, 휴, 빠져나왔는데 다행이다. 먼 길이, 오, 오, 아, 아, 아. 야! 잠시만. 안 돼! 어떡해! 그냥 죽어요. 그것도 안 해놨단 말이야. 이상으로 그냥 마칠까요? 또 긴 여정을. 여기 어딘가 있었는데. 여기 어딘가에 있었는데.
이쪽, 아, 여기 있어요. 찾고 올게요. 네, 이렇게 찾았고요. 여기서 죽었죠? 했죠. 했죠. 네, 이렇게 그냥 끝나겠습니다. 아, 진짜 계속 죽어요. 용암에 빠져서, 용암에 빠져서. 용암에 빠져서 계속 죽어요.
니 집에 있을래? 응?
아, 그러면 안녕.
응?